안녕하세요. 루피나입니다. 해외 유튜버의 정석, 교과서 같은 분이 계셔서 소개할까 합니다. 한국에선 농학 박사님이신데 아프리카 세네갈 작은 마을에 가셔서 척박한 사막 땅에서 벼 농사 짓는 법을 가르치고 계시는 분입니다. 양파, 수박, 고추, 가지, 깻잎 등 농작물 재배법과 마을 발전에 나서서 힘쓰시는 분입니다. 또한 나무도 심어서 햇볕을 피하는 것도 가르쳐 주시고 또 병아리를 사다가 육계 닭으로 키워 속이, 소득이 나도록 도와주시는 일도 하시고요. 또 너무 감동적인 사업은 사막 한가운데를 벽돌로 쌓아 물길을 만들고 물을 공급해 농작물을 재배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고 많이 감동했습니다. 박사님이 해주고 싶어도 마을 주민들이 따라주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겠지요. 마을 사람들이 부지런하고 박사님을 믿고 함께 일을 진행해 나가는 것을 보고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세계 속에 대단하신 한국분들이 많은데 이분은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